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공항 도착! 여행 가요.
아시아나요.
자, 운전석 창문만 내리시고 앞에 따라가세요.
네.
왼쪽.
지금 대만 가요.
안 되는 거 맞아? 스마트 패스 안 되는 거 맞아?
안 되지 않을까?
어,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사람.
지금 뭐, 사실 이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여권하고 타고 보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스마트 패스 아무 의미가 없네.
근데
거기서 막힌다고? 어, 왜 이렇게 줄이 안 줄어? 음, 이제 되네. 와, 타고 갈 비행기 아시아나. 여기도
늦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와, 놓치는 줄 알았어요.
스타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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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심 신청한 거 찾으러 왔어요.
이번에는 엠알티 토큰 신청한 거 찾으러 왔습니다. 토큰 이렇게 생겼고요. 타실 때 카드 찍듯이 찍고 타시면 됩니다. 토큰이 보라색이죠? 그러니까 보라색 엠알티를 꼭 타셔야 해요.
이거 잠깐. 근데 이거?
나올 때는 동전 투입구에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패밀리마트에서 열쇠고리 할까?
이지카드 구입.
어차피 두 개 해야 되잖아.
어,
사자. 이거 이 달러부터래.
어, 열쇠고리.
이건
더 이쁜 건 없나 봐.
굳이 뭐 열쇠고리 없어도 되잖아. 이런 것도 말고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달고 다니면서 찍으면 편하긴 하지.
어?
달고 다니면서 찍으면 편하긴 하지.
백오십.
아니, 그냥, 그래?
얼마나 찍는다고?
그럼 카드로 사.
어디다 넣을 거냐?
이런 거 사, 그냥 이런 거.
이것도 있네.
뭐. 아.
아니, 뭐 살래?
너무 귀여워. 이런 이게 낫겠다.
나는, 나는 그냥 카드 같은 거 살 거야.
카드 사, 이거 사, 이거 살래 나는.
응?
어.
나는
가방에 달았어요.
시먼딩으로 가는 지하철을 탈 건데요. 저 초록색 쥐만 따라가면 됩니다. 호텔 도착했습니다.
지금 체크인하고 이 호텔은 셀프 체크인을 하더라고요. 응? 거기야? 음. 음, 침대, 소파, 티비. 어, 와, 여기도 아무것도 없네. 물도 없, 아, 물은 위에 있구나, 두 개.
캐리어 넣을 공간도 있고
간 거 있고, 어, 옷걸이도 있어서 편하고. 샤워 시설하고 화장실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거든요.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분리되어 있는 것이. 화장실 깨끗합니다.
이 호텔 물은 모두 정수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물이 나쁘지 않아요. 조명, 청소, 음악, 전화 등등은 요 스마트 기기로 합니다.
어, 호텔 너무 깨끗하고 넓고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화장대가 있어요. 보통 호텔에 화장대 없는 곳이 많더라고요. 근데 화장대가 있어서 편리할 것 같고, 그리고 완전 메인 거리에 있는 호텔이라서 옆에 있을 거 뭐 까르푸도 있고 뭐 맛집도 있고 있을 거 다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쉬다가 나가서 둘러보겠습니다.
숙소에서 쉬다가 나왔는데요. 우와, 사람 진짜 많아요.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우육면 먹으러 왔는데요. 우육면, 대하나, 소하나, 만두 이렇게 시켰어요.
소고기 우육면 소. 음, 나는 입에 맞는데. 소고기 고기인데 진해. 간장 넣은 소고기. 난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고기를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고기를 찍어?
고기를 양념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지 뭐.
나도 안 먹어봐서 모르지. 이거
아, 오케이. 만두.
응. 고기 엄청 연한데 장조림 맛이야.
We need to pay now. We need to pay now. We cannot pay.
Pay? Pay, pay.
아, pay, pay. 국물?
국물은 괜찮은데 면은 좀 별로야.
어, 시원해.
국물은 괜찮은데 면은 좀 별로고 고기는 야들야들한데 조금 짜고 그래. 만두 먹었어요. 먹어봐. 맛이 어떤가. 어때? 우리나라 만두랑 비슷해? 집에서 한 손만두.
응?
집에서 한 손만두 맛이야. 나는 우육면보다는 만두가 더 낫다는 생각이 든다.
맛있는데?
응? 그치?
아, 면보다.
응.
면이 얇은 게 있으면 좋은데.
아니, 나는 국물도 괜찮고 고기도 괜찮은데 면은, 우육면 면은 약간 수제비 면 나서 그건 별로야. 어, 이게 낫다. 만두가. 만두 괜찮네. 이거는 풀이라고 하는데 우롱차에 풀 넣은 것 같은 맛? 도대체 아, 아 어디가 원조지?
어, 전화번호가 다르잖아.
아, 오른쪽이 원조 같다. 왼쪽 가서 먹었는데.
전화번호를 보면 되지. 삼공이팔.
전화번호 삼공이팔이 네이버에서 알려준 맛집인데 잘못 갔는데 한 번 더 오죠 뭐. 근데 우육면, 우육면의 면이 수제비 같은 면. 면이 별로예요.
식감.
어, 식감이 별로예요. 고기 괜찮고 육수 괜찮고 근데 고기 약간 짜요. 난 짜더라. 부드럽긴 엄청 부드러운데.
나는 힘줄만 넣어, 그래?
아, 진짜? 나 힘줄 좋아하는데. 아이, 나한테 줘야지. 그리고 만두는 맛있었어요. 만두, 만두 내 입에 맞았어. 집에서 한 것 같은 만두. 만두. 대만 가평의 건물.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하나만 파는 거 아니야?
One twenty.
행복당. 음, 내 입에는 난 맛있는데? 자기는 어때? 음, 펄도 쫄깃쫄깃하고 달고나 맛이 맛있어.
저희는 여기서 오징어 튀김을 포장할 거예요.
맛이 어때?
아들아들이랑
오징어, 오징어 맛있다. 집에서 쉬다가, 아, 집이란다.
숙소.
숙소에서 쉬다가 첫날인데 너무 집에 있으면 안 되고 좀 다녀야겠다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시먼딩 거리를 좀 걸어보고 또 출출하니까 조금 먹고 하겠습니다.
一 楼到了First floor，开门中Door opening。
네네네. 아, 사람이 그래도 많이, 사람, 아까처럼 사람이 많지 않아서 아까는 사람에 치이는 줄 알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은 좀 걸을만 하겠다. 아까는 걷기도 힘들었는데. 아까는 여기 사람에 치여가지고 걸어갈 수도 없었는데 이 정도면은 뭐 걸을만 하지 뭐.
구글 검색해서 꼬치구이 맛집 찾아왔어요. 빨간 통에 담아서 계산하면 맛있는 꼬치로 만들어주십니다.
오픈하라고 해야겠다. 나왔습니다. 꼬치.
네, 것 같아.
음, 마늘종. 이거는, 이거는 소고기. 소고기 꼬치, 오징어 꼬치, 어묵 꼬치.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묵떡 같기도 하고.
관자하고 새우 추가 주문했는데요. 양이 너무 작아요.
이제 다 먹고 숙소로 돌아가는데 거기 대만은 비가 많이 와서 그래서 위에 이렇게 다 돼 있다고 합니다. 지붕처럼. 이제 진짜 사람들이 없네. 다 끝나는 시간이야. 그치? 어?
꼬치집은 어땠어?
좀 달긴 했는데.
난 괜찮, 난 괜찮던데?
네.
근데 그 있지, 주문해서 오는 새우하고 가리비 있잖아. 그거는 가격 대비 양도 너무 작고 맛은 괜찮았는데 가격 대비 <laughs> 가성비가 너무 안 좋지.
어.
그리고 내가 저기 어, 지금 여기 날씨가 경량 패딩은 입고 다녀야 돼. 자기가 어 여기 어 가을 날씨라고 그냥 어 바람막이만 갖고 오면 된다고 막 이랬는데 무슨 소리야.
그거 내 가을이지, 지금 이 정도면. 그래, 이 정도면 바람막이만 입지.
내가 이 경량 패딩 이거 갖고 올까 말까 고민하다 갖고 왔는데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어. 아, 추워.
아이고.
좀 약간 얇은 패딩 갖고 와야 돼. 그냥 오면 안 돼. 오늘 마무리는 여기서 숙소 가서 맥주 한 캔 하고.
내일,
근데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아까 자서.
내일, 폭스진지.
어, 내일은 투어.
아니, 아니야. 예스폭지, 예스폭지.
어, 어, 예스폭지 투어 갑니다. 둘째 날 밝았습니다. 심을 국내에서 구입하지 않고 공항에서 구입했거든요. 그거는 요 따릉이를 빌릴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입니다. 여기 대만 공항에서 이심을 받으면 대만 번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공항에, 대만 공항에 신청을 해서 이심을 받았습니다. 아종면선 줄 서 있어요.
세네.
어? 뭐래? 맛이 어때?
간이 세.
어?
간이 세.
간이 세다고?
매운. 아, 요 앞에만, 앞에 소스가 있어서 그런 거구나. 맛있어.
아, 섞으면 괜찮아?
어, 가도부시 맛 나.
맛있어? 아, 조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소스를 한 개 한 개 한 개인가? 여기 넣어봐. 어쨌든 곱창도 야들야들하고
어.
나는 그냥 먹을만해 한 번. 입에 맞아요. 그치? 소스 넣으면 얼큰하다 그래.
약간.
좀 이따가 소스 넣어서 먹을게요.
별 차이는 없.
아, 얼큰하구나. 일일 일 밀크티 또 왔습니다.
뭐 국물 빠졌어.
먹으라고? 나는 어제 먹었던 만두 있잖아. 그게 더 맛있어. 예스폭지 버스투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왜 안 오지?
버스 탔어요.
시먼딩에서 먼저 미팅을 진행했고요. 여기서 스물아홉 분 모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이 차 미팅 장소죠. 그 타이페이 main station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우리 친구들 자유여행 오셨잖아요. 그 자유여행 오신 분들 제가 맨날 이렇게 만나뵙다 보니까 그 공통점 하나 발견했어요. 뭐냐면은 그 어디 가셔서 그 우육면 훠궈 딤섬 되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 드시고 나서 어디 가세요? 그 꼭 그 행복당 가가지고 그 줄 서가지고 그 버블티 한 잔씩 딱 드세요. 그래서 그거 드시면서 딱 한마디 해서 그러고요. 아우, 소화 안 돼. 예, 그래서 아, 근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예, 많으니까 많이 드시고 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너무 급하다 계세요. 너무 급하다. 어, 얼른 다녀오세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웬만하면은 자유시간 때 화장실 이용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여기는요, 이 나무 그늘 때문에.
나무가 이쁘다.
자, 우리 여기 좀 분들 들으셨어요? 자, 이거 만드는 각도는.
공주바위, 공주바위. 이게 하트바위고. 여기 바위가 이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찍어야지. 바위가 이쁘구만. 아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와, 이게 자연으로 만들어진 거라니까. 아.
이거는 모래고 위가 돌이고.
이게 여왕머리라고 하는데 너무 멀어서 가까이 못 가겠다.
이게 왜 안 되지?
저 깃발을 따라가야 돼. <laughs> 유치원생 같다, 유치원생. 돌아올 때 저 다리를 건너면 생과 치로 된다 그랬어. 행방불명. <laughs> 오늘의 유머 히트포인트. 가이드님의 히트포인트.
어,
어머머! 어지러워.
술 취한 것 같아.
어, 술 취한 것 같다, 진짜. 어머머머.
여기가 우라이, 그 저기 색깔이랑
어, 어머. 어, 그러네. 엄마! 엄마야! 엄마야! 엄청 흔들려. 우와. 대박이야.
음, 두 번째 일정 스펀 폭포.
엄마야. 어? 지금 폭포 보고 올라갑니다. 이제 소세지 먹을 거예요. 폭포 등장합니다. 먹어보세요.
마늘을 거의 너무 더워.
마늘 한 입 깨물어야지 마늘 먹겠는데. 응. 이렇게 한 입 먹고. 자, 마늘을
너무
약간 달달해. 왜?
가면서 먹어도 돼.
응?
가면서 먹어도 돼.
응. 너무 많이 먹으니까
덜 맵게.
어.
천둥 날리러 가고 있어요.
저 여기 간식 준비해놨거든요. 자, 이쪽으로.
아, 이렇게 줄 서서 풍등 날리려고 줄 서서 있어요. 벌 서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뭐가 안 묻었지?
응.
어?
응. 음, 닭날개, 닭날개 안에 뼈를 발골하고 볶음밥을 집어넣어서. 음, 먹을만해. 실밥. 실밥 같지? 음. 땅콩 맛도 나고.
이따가 와요. 이따 먹어도 돼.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빨간 통, 네, 이거 빨간 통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대만 우표라고 쓰는 게
여기 이름이 뭐야?
해, 여기?
어.
해열로.
해열로.
어.
야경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아, 한번 해가지고.
음, 차를 씻는다.
쓰리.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담아내 부어 놓고 즉시 물을 쏟아부으십시오. 첫 번은 버리네.
처음에 이건 오, 오, 버리고, 오, 오, 뜨거운
응. 근데 뜨거운 물을 담아내 버리고 약 삼십 초 기다리면 된다. 불순물을 없애나 보다.
음,
음.
아, 아,
차. 아, 약간 홍차 맛도 나. 이게 진짜 맛있어. 여기가 가장 오래된 극장이라고 합니다. Fishball soup. 아, 어, 어묵탕, 약간 어, 어묵탕 맛이네. 괜찮은데? 아, 너무 맛있는데? 안 넣는 게 낫지. 이거 뭐 달달한데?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 돌아가는 길에 이 골목을 지나가는데 이 골목이 어, 나름 느낌이 있어요.
맥주가 이렇게 있나?
밥국은 셀프로 가져다 먹는 거고요. 양배추, 두부하고 햄, 그리고 볶음. 아, 안 찢은 것도 있고 찢은 것도 있네.
그리고 이게 짜네.
밥이랑 먹어야 되는
아니, 이게 짠 게, 이, 이거, 이거 있잖아. 콩 같은 거. 이거 짜.
이거는 대구, 대구살구이. 이거는 괜찮아.
어?
이거는 안 짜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
두부하고 베이컨 같아.
햄하고. 여기는 완전히 도떼기 시장이었는데 월요일 되니까 저 그래도 그나마 괜찮다, 그치? 이 정도 되면 다닐만 하겠다. 아우, 일요일 날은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저기? 여기 맛집인가?
Try to let go of the past.
가볼까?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어디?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뭐 불쇼하는데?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야? 아,
맛있을까? 아, 티비에 나왔나 봐. 티비에 나오지. 저기도, 저기도 맛집인가 보다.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